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중에서도 정말 감가 진짜 많이 되는 차 중에 하나가 지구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시는 차량도 거의 반값 가까이 감가가 됐거든요. 자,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이 일억 천백구십만 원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이 육천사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 차량 제조사 보증이, 왜 제네시스가 자신감을 제조사 보증기간으로 드러내고 있죠? 제조사 보증이 오 년에 십이만이라서 보증기간도 남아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침수 화재 이력도 당연히 없습니다. 어, 법인 장기 렌트에서 중요한 분이 타고 다니셨던 차량으로 꾸준하게 관리하면서 엔진 미션 최상급 상태를 자부합니다. 어, 옵션은요, 사실 G 구십 옵션 논하는 게 약간 의미가 없긴 한데요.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외관은 시크한 블랙이죠. 실내는요, 베이지 인테리어라서 정말 너무 예뻐요. 자, 이 차량 엔진룸 열어볼게요. 삼 점 팔 브이식스 가솔린입니다. 삼천칠백칠십팔 씨씨, 삼백십오 마력 사십 점 오 토크, 복합연비 팔 점 이, AWD 구동방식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너무 예쁜 베이지 시트 보러 가시죠. 보세요, 여러분. 베이지 시트인데 이걸 무슨 베이지라고 설명할까 살짝 고민을 했거든요. 올리브 베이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우윳빛 베이지가 아니고요. 살짝 카키가 한 방울 정도 섞인 베이지고요. 우드도 약간 올리브? 아우, 무슨 이 보셔야 돼요. 어, 베이지랑 그레이랑 살짝 섞인 느낌이고요. 위쪽도 진한 그레이에다가 이렇게 베이지로 파이핑 들어가 있어서 색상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안전벨트도 버클까지 이렇게 베이지로 시트 색깔하고 통일되어 있어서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위쪽 루프 부분도 베이지. 어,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맞춰놓으니까는 안 그래도 큰 차량 더 커 보이고요. 실내는 가운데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고요. 물리 버튼 바깥으로 편안하게 빼놓은 부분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요즘 터치 터치 하지만 저는 이제 빨리 이렇게 누르고 싶은데 이렇게 터치로 다 들어가 있으면 좀 귀찮아서 되게 기본적인 자주 쓰는 물리 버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조금 편하더라고요. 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어, 저만 꼰대 아니죠? 예. 어, 이, 이렇게 해놓은 게 편하잖아. 그리고 기어 노브도 이게 감자 기어 노브라고 <laughs> 제가 많이 얘기하는데, 아, 이 감자 되게 손 얹기도 편하고 당기기도 편하고 기어 노브 이거 좋아요. 자, 전체적으로 실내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얘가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에 출고했잖아요.
오, 출고 기간 감안해 본다고 생각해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돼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내장재 들어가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제논 헤드램프도 앞쪽에서 확인해 보셨을 거예요. 어, 제가 말씀드렸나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들어가 있다고요? 말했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 요즘 그래요. 저만 그런 거예요? 어, 돌아서면 자꾸 내가 이 말 했던가 안 했던가 해가지고 한 번 더 해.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같은 말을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들면 잔소리가 는다는 게 이게 했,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안 나서 한 번 더 하니까 이게 잔소리가 되는 거. 와, 이렇게 꼰대가 되는 건가요? 이 열 공간으로 왔습니다. 이 열 시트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허벅지 받침이 꽤 길게 빠져있는 편이에요. 제 키 백육십인데 저는 좀 종아리까지 닿거든요. 그래서 키가 백육십보다 크신 분들은 진짜 다리 편하실 것 같아요. 자, 후석 모니터 두 개 들어가 있죠. 뒷좌석에 리어 모니터 두 개 모두 아주 상태 좋고요. 자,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컴포트 패키지가 뭐가 들어가냐면 전동 시트, 열선 통풍, 그리고 sunshade 창문까지. 그래서 완연한 그냥 브이아이피 의전용 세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G 구십 하면은 지금 가격대가 육천만 원대 나왔죠? 어, 감가 엄청 많이 됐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솔직히 육천만 원대면은 C클래스잖아요. 어, C클래스 차주들이 좀 배 아파지는 부분이긴 합니다. 어, C클래스가 아이들 어릴 때 탔다면, 어, 지구공은 이제 아이들 커도 혹은 부모님 모시기에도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고요. 회사 차로는 이루 말할 수도 없고요. 회사 사정상 수입차 못하는 회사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제네시스를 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확인하시죠. 여러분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천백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침수 화재 이력 없습니다. 제조사 보증기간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요, 고급 세단, 프리미엄 세단에 특히 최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서 찾아주세요. S클래스 맛집, 고급 세단 맛집 스타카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타차종은 없냐고요? No! 타차종도 많이 있고요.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중고차 살 때, 팔 때 스타카 잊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